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요즘 대만은 중국의 압박에 맞서고자 주변에 많은 친구들을 만들기 위해 고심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현재 EU의 지지를 얻기 위해 대만 외교부장 우자오시에는 지난달 유럽을 순방하며 중국의 부상은 세계 민주국가들에 대한 분명한 도전이며 대만은 유럽연합 국가들과 관계 강화를 바라고 있다고 적극적으로 대만에 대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에 화답이라도 하듯 EU 대표단은 사상 처음으로 11월 4일 대만을 방문해 차이잉원 총통에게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유럽이 당신과 함께 한다고 말해 옆에서 지켜보던 중국을 킹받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사실 대만은 이번 외교부장의 유럽 방문 전에 우리나라 언론을 통해 대만에 대한 한국의 지지를 원하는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8월 24일 대만 외교부장 우자오시에는 국내 영자신문 코리아타임즈의 기고문을 통해 한국이 대만의 유엔 복귀와 국제적 생존 공간의 확장 노력에 지지해줬으면 한다고 밝히며 한국 끌어들이기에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대만이 한국과의 관계 발전을 위해서는 중국도 문제지만 한국 내 대만에 대한 정서도 문제가 됩니다. 대만 정치권은 과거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한국을 대상으로 노골적인 반한 정치를 펼쳐왔으며 이는 여러 루트를 통해 국내에도 익히 알려진 바 한국 내 대만에 대한 정서도 꼭 좋다고 말하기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국제사회의 외교 무대에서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아군도 없으며 철저히 힘의 논리와 자국의 이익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이러한 국제정세와 맞물려 대만 언론에서는 보기 드물게 한국에 대한 인식을 전환시키려고 노력하는 뉴스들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대만의 더 뉴스 렌즈는 한국에 대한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대만이라는 주제로 장문의 보도문을 내놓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매체는 먼저 한국이 정말 우호적이지 않은 국가이며 대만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나라가 맞는지 자신들에게 스스로 물어볼 이유가 있다고 질문을 던집니다. 대만에서 반한 정서를 조장할 때마다 사용했던 한국 사람들은 공자가 한국인이라고 말한다, 단오의 기원은 한국이다 라는 설에 대해 이 매체는 전혀 근거 없는 헛소문이라고 일축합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어느 교과서에서도 공자는 한국인이라는 말이 없으며 한국에서는 공자는 중국인이라고 가르치며 단오 또한 한국에 있는 강릉 단오절과 발음만 비슷하지 중국의 단어와는 전혀 다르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대만은 이런 주장에 놀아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 매체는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대만 사람들은 과거부터 자신들이 정통 중화민족의 후예라 생각하고 있으며 여기에 언론의 왜곡된 뉴스가 결합되어 마치 자신들의 문화, 즉 중국의 정통 문화를 한국이 뺏어간다는 것은 바로 대만의 문화를 뺏어가는 것과 같은 것으로 여기는 인식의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대만의 젊은 세대들은 한국과 대만의 단교를 기성세대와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기성세대들은 자신들을 진짜 중화의 후손으로 여기며 본토 사람들과 같은 인식을 갖는 하나의 중국인으로 생각하고 있지만 지금 대만의 젊은 세대들에게 중국은 현재 대만과 전혀 관계가 없는 다른 나라라는 인식이 밑바탕에 깔려 있기에 당시의 단교는 지금의 대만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대만의 중시신문망은 17세에서 27세에 이르는 대만의 젊은 세대들을 대상으로 그들에 대한 중국관을 조사한 결과를 발표해 비상한 관심을 받았습니다. 먼저 유튜브와 틱톡에 익숙한 이들은 과거 대만 사람들이 즐겨 사용하던 대륙의 스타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중국의 스타라는 단어를 사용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을 하나의 다른 나라로 인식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조사에 참여한 젊은이들 가운데 90%는 한국 드라마를 즐기고 있으며 10%만이 중국 드라마를 즐긴다고 밝혔으며 중국의 대중문화에 영향을 받는 세대로는 중국 전통 사극을 즐기는 부모 세대라고 대답한 점은 확실한 세대 간의 차이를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중국의 스타는 한국의 스타들과 마찬가지로 외국의 스타로 여기냐는 질문에 대해서 대다수는 중국의 스타는 한국이나 미국의 스타들처럼 외국의 스타로 본다고 말해 이들에게 중국은 그저 외국으로 인식됨을 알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들은 중국으로 공부하러 가는 것은 한국이나 일본으로 유학하러 가는 것처럼 똑같이 유학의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틱톡이나 유튜브를 통해 한국의 대중문화를 많이 접한 영향으로 지금 대만의 젊은 세대들은 향후 대만의 정치적으로 큰 영향력을 미치는 나라에 미국과 중국, 일본에 이어 한국을 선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시신문망은 끝으로 대만에서 1995년에서 2005년 사이에 출생한 이들은 유튜브와 틱톡을 통해 수많은 한국의 대중문화를 접하면서 지금 한국의 이미지는 과거 기성세대들이 갖고 있던 한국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나라로 여기고 있어 양국 간의 문화를 통한 외교적 성과는 얼마든지 극대화할 수 있다고 총평하기도 했습니다. 대만의 시티뉴스는 한 여론조사를 발표하며 대만 사회의 통렬한 자기반성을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대만에서 거주하는 50세 이상 중국과의 통일을 바라는 사람만을 대상으로 한국에 대한 여론조사를 진행했으며 이를 통해 그들에게서 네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첫 번째로 이들은 한국의 대중문화는 너무 강해 대만을 완전히 압도한다고 여겼으며, 두 번째, 한국인들은 보편적으로 대만을 무시한다고 느끼고 있으며, 세 번째, 한국의 과학기술 산업이 너무 강해 대만의 발전을 가로막는 것이 걱정스럽고, 마지막으로 한국인들이 온갖 방법을 써 대만을 배신하고 단교를 한 것으로 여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CT뉴스는 중국과 대만이 통일하여 한국과의 경쟁에서 앞서야 한다는 논리로 가장 큰 재미를 본 세력들은 마잉지우를 앞세운 국민당으로, 이들은 무려 9년의 세월 동안 한국을 적으로 만들어 정치적으로 사람들을 세뇌시켰으며, 여기에 놀아난 이들은 그들이 만들었던 각종 왜곡된 뉴스들을 온라인 게시판이나 뉴스 그리고 라인 등에 퍼뜨려 오늘날 대만은 한국에 대해 잘못된 인식을 갖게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과거 대만의 한반도 전문가인 임추산 선생이 돌아가시고 난 후 대만 학계에서는 실력 있는 한국 전문가는 찾아보기 힘들게 됐으며 학계는 한국에 대한 각종 유언비어들이 나돌 때도 방임하는 등 정화작용을 하지 못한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렇기에 이제는 그들의 통렬한 자기 반성과 대만 사회의 한국에 대한 전반적인 쇄신이 필요한 시점이라 지적했습니다. 다시 앞에서 처음 소개해드린 대만의 더 뉴스렌즈는 대만의 한국에 대한 재인식의 가장 좋은 시기는 바로 지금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매체는 지금 대만 사람들에게 한국의 이미지는 세계를 선도하는 한류, 선진국으로 도약한 경제발전, 삼성 같은 대기업들의 경쟁력, 국제사회의 인지도 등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단순히 경제, 문화적인 교류에만 그칠 수 있으니 한국과 대만이 진정으로 공유할 수 있는 가치관, 즉 민주화를 위해 양국이 유사한 길을 걸었던 공통점을 널리 알린다면 좀 더 깊게 상대방을 알아갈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해당 소식을 접한 대만 네티즌들의 반응도 다양했습니다. 60세 이상 분들은 아직도 국민당이 자신들을 이용해 먹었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이 슬픈 현실이지. 대만 젊은이들의 요즘 특징, 감성적이고 한국에 우호적임. 기억하세요. 대만의 썩어빠진 정치인들이 우리를 이용해 먹는다는 것을. 야구랑 태권도를 시작으로 한국 싫어하게 된 것 아닌가요? 오빠, 오빠 하며 대만 여성들이 한국을 좋아함. 하기야 일본 사람들도 한국 좋아하던데. 한국 싫어하게 만든 거 그거 중공이랑 국민당이 대만에서 조장한 것이죠. 한국의 소프트 파워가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이지만 결국 정치는 하드 파워가 작용하게 되어 있어. 이 뉴스 보고 나니 창피해지려고 해. 지금은 반중이 최고 많지. 나는 한국과의 협력을 지지해. 대만의 젊은 세대들은 이상도 없고 남의 장단에 춤이나 추고 있으니 틱톡이나 즐기셔. 당시 반한 감정이 있는 사람들도 한국 물건 썼다는 것이 핵심. 앞에서 누가 태권도 이야기하던데 그것도 가짜 뉴스인 거 아세요? 그런 거 보지 마세요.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가 젊은이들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막강하긴 하지. 대만이 중국과 같이 한국 몰아붙인 적이 한두 번인가요? 정치인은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언론은 정확한 사실을 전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대만의 정치권과 언론들의 과거 모양새가 꼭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